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처셀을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요. 음, 외인들이 한 오만 삼천 주 정도 순매수, 그러니까 매수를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음, 이걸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국인하고 어, 외국계하고는 조금은 이제 틀린 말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 부분을 잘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창고 동향 같은 경우 여러분 제가 매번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만은 어, 이 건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도 확실하게 좀 알고 넘어갈 사항이 좀 있습니다. 그걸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에이치엘비 그룹이 외인 매도 때문에 이제 많이 낙폭을 좀 보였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약바이오의 시총이 큰 종목, 네이처셀도 마찬가지죠. 아, 이런 종목들도 이제 같이 도매금에 좀 내려버린 그런 측면들이 좀 없지 않아요. 그죠? 어, 그래서 그 영향도 물론 받았습니다. 하지만 네이처셀 자체의 지금 수급적인 상황이 그다지 뭐 썩 좋지 않은 것은 제가 익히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현실적인 매매는 어떤 식으로 감을 잡아가야 되느냐, 네, 이 부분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은 재료도 재료지만 이제 수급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급을 우리가 잘 봐야 되기 때문에 그 건과 관련해서 아까 외인 동향 관련해서 외인, 외국인과 외, 외국계 뭐 이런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음, 그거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꼭 그 알고, 어, 일단 네이처셀의 주가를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 한 종목 제가 소개를 드리고요. 아, 그리고 참 그 네이처셀이 최근에 어려워졌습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변함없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셔서 네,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아, 제가, 어, 저도 이제 힘 닿는 데까지, 예, 여하튼 꾸준하게 영상 드릴 거고 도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네이처셀 바로 말씀드릴게요. 음, 일단 에이치엘비 영향을 전반적으로 제약바이오가 받았다. 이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이런 모습의 차트를 보였죠. 예, 그래서 에이치엘비도 제가 방송을 합니다만은 뭐 들어가 보시면은 되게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아실 거고, 여하튼 그런 분위기가 네이처셀에도 좀 작용이 됐고, 그리고 가장 큰 거는, 가장 큰 요인은 지금 그 조인트 스템이 재반려가 된 겁니까? 재반려가 된 건 아닙니다. 절대 아니죠. 어, 재반려됐다면 막 이런 하락이 아니라 수직 급락이 나타날 거예요. 그죠? 네, 그런 건 아닙니다. 지금. 그런 건 아닌데, 어, 다만 지금 현재는 라박사가 아, 좀 신뢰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예전보다. 구정 때 뭐 나온다고 그랬다가 구정 때 뭐 아무것도 얘기가 없으니까. 근데 라박사가 뭐 거짓말 하려고 그러는 거라기보다는 식약처에서 언제 결정을 낼지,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어떤 건의 재료가 또 나올지, 이거를 어, 어느 정도 감은 잡지만 확실히 알기가 어렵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라박사가 확신에 찬 발언을 못하게 한 그런 요인이다라고 보고요. 여하튼 그런 건도 원인 제공을 많이 해서, 네, 그래서 이제 이만 원 권역을 이제 깨다 보니까 이게 뭐 오일, 이십 일, 육십 일 정배열 패턴의 구도가 좀 깨지면서 모양이 좀 많이 망가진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어, 일단 비중을 어, 축소를 할 수 있는 부분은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이거는 지금 당장은 이제 어쩔 수 없어요. 다만 이제 우리가 맥점이 나오면서 반전을 강력하게 할 타이밍이 온다면 그때를 잘 그 비중 줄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아, 타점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그리고 이제 공매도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공매도는 겁먹을 건 없어요. 미, 벌써 뭐 공매도 하고 있는 거죠. 프로그램을 통해서 공매도를 원 없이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이처셀뿐 아니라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공매도 대신에 이 프로그램 매매를 가지고 장난치고 치고 있다. 이 부분. 단타 매매하고 있다. 이 정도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장 마감이 되고 보면은 여기 그 외국인 동향 해가지고 그 오만 삼천 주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요 외국인 동향은요, 대한민국 외의 국적을 가진 외국인들을 선별해서 이 외국인 집계 상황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외국인이 바로 이 외국인 동향입니다. 장 마감하고 발표되는 거. 진짜 외국인이고요. 아, 그리고 이제 장중에, 장중에 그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들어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막 이를테면 오늘 같은 경우를 보면은 신한투자증권에서 삼천오백구십육 주 순매수를 한 걸로 나와 있죠. 근데 이거는 외국 국적을 가진 외국인이 산 것이 백 퍼센트입니까? 아닙니다. 그걸 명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외국계 증권사 창구로 주문이 들어온 것은요, 이건 내국인이 외국계 증권 창구사 이용할 때도 여기에 잡힙니다. 아, 물론 이제 외국인이 외국계 창구 이용하는 것도 잡히는 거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장중에 이거 나오는 거는요, 요거는 그 여러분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만은 외국인 백 퍼센트 외국인이 절대 아니에요. 백 퍼센트 외국인이 아닙니다. 우리가 물론 외인들이 좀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외국인으로 우리가 일시적으로 간주를 하는 거지, 백 퍼센트 외국인은 아니고 국내 내국인이 이 신한창구를 이용을 해도 신한투자증권에서 순매수한 걸로 잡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백 퍼센트 유용한 자료로 해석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다만 이제 장 마감하고 나오는 여기서의 외국인이라고 나오는 부분은 이거는 외국, 외국 국적을 가진 분들의 집계예요. 그러니까 진짜 외국인의 집계죠. 근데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릴 부분은 이 외국이, 외국의 국적을 가진 이 외인도 여기에도 이제 검은 머리 외국인도 포함이 돼 있다는 겁니다. 검은 머리 외국인이라고 하면은 외국 국적을 가진 뭐 교포라든가 이런 그 좀 불순한 의도를 갖거나 또는 뭐 단기적인 매매의 목적으로 들어오는 외국 국적을 가진 한국인, 외국 국적을 가진 한국계 인, 한국계 사람, 이런 쪽을 이용을 해서 외인, 순수한 외국인이 사는 것처럼 좀 장난질을 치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그런, 그런 검은 머리 외국인은 포함이 돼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뭐 여기서 검은 머리 외국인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얼마나 포함되어 있는지는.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들어오는 거는 이거는 내국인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외국인, 절대적인 외국인이 아니고 장 마무리되고 집계되는 또는 뭐 장중에 집계되는 이 외국인이라고 나오는 거, 요게 진짜 외국 국적을 가진 외국인이다. 요거를 꼭 알아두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어, 그러면 외국인은, 외국인은 국내 창구를 통해서 외국인이 장중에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지금 한국증권에서 이만 사천 주 순매수를 했는데 외국인이 포함돼서 산 수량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창구 동향은 그렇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해야지 전적으로 우리가 미치면 안 됩니다. 미치면 안 된다는 얘기죠. 다만 이제 장 마무리가 되고 발표가 되는 외인 집계 동향은 이건 맞는 거고요. 외국 국적은 맞습니다. 여하튼 장 마감하고 보니까 오만 삼천 주 순매수를 했다. 외인들이 오만 삼천 주 들어온 것은 어, 뭐 나쁘진 않죠. 나쁘진 않고, 여기 보시다시피 신한증권에서 삼천오백 주 정도만 순매수할 정도였는데 외국인이 한 오만 주 정도 샀다고 집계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숨어 있는 거죠. 내국인 창구를 통해서 한국증권을, 한국계 증권사를 통해서 외국인이 매수를 했거나, 또는 제가 매번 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상위 오 개 증권사에서 빠진 매도 이탈, 매수 이탈원에 포함되어 있는 외국계 창구, 요걸 보시는 겁니다. 제이피모간이 이천육백 주 사고 만 팔천팔백 주 팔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만 육천 주 정도 제이피모간이 순매도를 한 겁니다. 그죠? 제이피모간이 순매도를 한 거예요. 요거까지 포함해서 보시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도 일월 십오일에 외인 순매수 오만 삼천 주는 왁구가 안 맞잖아요. 그건 내국인 창구, 여기에 숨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예, 보이지 않는 창구, 거기에 숨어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하튼 근데 이거는 앞으로 이제 다른 종목 할 때도 참고해서 꼭 보시라는 차원에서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음, 지금 그리고요, 우리가 지금 보면은 외인들 동향이 팔 때는 많이 팔고 살 때는 좀 덜 사는 그런 정도 패턴으로 최근에 좀 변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모습이라고 본다면 여기서 또 이제 이렇게는 듣지만 결국 외인들이 사는 척하지만 파는 수량이 많으면서 이렇게 주, 그 순, 누적 순매수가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고, 주가 자체도 지금 그리고 좀 밑으로 향하고 있는 그런 패턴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외인이 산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고 순매수 추세냐 순매도 추세냐가 중요한데, 요즘은 조금은 순매도 추세로 그쪽이 좀 우세한 쪽으로 전개가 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특히 이만 원 선이 분기점이 되면서 그런 패턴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중을 축소를 하는 전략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드린 거고, 그리고 지금은 물론, 물론 우리가 네이처셀에 대해서 뭐 재반려가 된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희망은 분명히 살아있고, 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이제 라정찬 회장이 미국 출장 가서 아, 뭐 보따리 들고 와서 거기에 좀 좋은 내용이 숨어져 있고 그게 좀 좋은 내용이 발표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감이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이월달 첨생법 시행권의 모멘텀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 그 국내 임상은 사백이십 일 기준으로 허가를 내주게 돼 있기 때문에 이번에 뭐 사월이나 오월에 승인 허가가 날 건지 안 날 건지가 결정이 될 겁니다. 늦어도. 뭐 승인만 된다면은 뭐 일월이고 이월이고 삼월이고 언제든지 날 수 있는 거고요. 승인됐다고. 하지만 보수적으로 보면은 사월달, 오월달이라고 봐야 되겠고, 여하튼 여기와 이 시기에 허가 결정된 건의 재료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사월 달에 그리고 오사카 엑스포 뭐 요 정도 양념격으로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거고, 요런 건들이 이제 숨어 있고요. 이 주, 주가라는 게 항상 예상을 벗어나서 내리고 예상을 벗어나서 또 올리고 하는 것이 이 주식시장입니다. 특히 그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그런 순간적인 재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내리다가도 그런 재료에 의해서 갑자기 뭐 상칠지 누가 압니까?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상식선에서 일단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고요. 음, 저도 어, 그런 건의 재료가 갑자기 나와서 모두가 웃을 수 있도록 폭등이 바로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여러분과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하튼 지금 현상은 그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그 방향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하튼 이번에 여러분들께 이제부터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다면 그거죠 뭐. 어, 결국 딱 맥점이 될 만한 지역이 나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좋겠고, 아, 그리고 여기서 뭐 반전이 나와서 어, 어떻게 반전이 나왔을 때 어떤 매매를 어, 해야 되는 건지 이 부분도 순간적인 판단이 엄청 앞으로 이제 필요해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결국 여러분 옆에서 도와드리는 그런 방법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네이처셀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지금은 우리가 머리 맞, 머리를 맞대고 이와 같은 부분은 서로 연구를 해야죠. 그리고 결과가 나왔다면 또 재료가 나왔다면은 또 움직여야 될 땐 움직여야 될 겁니다. 꼭 문자를 주셔서 미리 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어, 오늘은 이런 건에 대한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지금 말씀을 그럼 드릴게요. 네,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매집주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네, 매집주라고 한다면은 모아가는 거죠. 네, 결국 이제 한 번에 사지 않고 어, 나눠서 분할해서 매수를 해서 결정적인 기회 때 튀면 그때 대박을 먹는 종목이 바로 매집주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를 드릴 종목은 바로 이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 기간은 뭐 단타로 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이게 빠르면 뭐 물론 일 개월 정도에 터질 수도 있고, 어, 늦으면 뭐 삼 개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초창기에 이제 모아가는 겁니다. 네, 그런 매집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 자체는 한 이만 원에서 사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선에 있습니다.
저가주가 뭐 매력은 있지만 여러분 리스크가 상당히 크다는 거 아실 거예요. 네, 요 정도 종목이 딱 좋습니다. 우량 중형주 정도의 자본금을 가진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총은 삼천억에서 한 육천억 정도 수준 적절하죠. 네, 그리고 자본총계, 역시 자본총계는 뭐예요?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자본총계죠. 즉 그 회사의 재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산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우리가 매집을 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죠. 천억에서 삼억 정도니까 적정합니다. 이게 너무 커도 무겁죠. 근데 그렇진 않아요. 네. 그리고 목표 가격은 더블 가격이나 또는 세 더블, 세 더블, 세 배, 요 정도, 그 정도를 목표로 하는 그런 매집주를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이 종목이 그럼 어떻게 생겼는가? 주봉 주가 차트부터 한번 보면은요. 자, 요런 모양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한참 바닥을 만들다가 이, 이른바 구덩이를 판다 그러죠. 네, 구덩이를 파면서 개미를 털게 만들고 거기서부터 쭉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한 더블 정도 시세는 이미 냈어요. 네, 하지만 여기서 조정파가 지금 진행 중이고 진짜 승부는 이 차나 삼 차 시세에서 승부가 나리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음, 이런 주봉 차트를 갖고 있는 종목이다. 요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최대 강점은 뭐냐면은 이제 헤비급 정책 관련주예요. 헤비급. 근데 정책 관련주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걸 생각하시겠어요? 지금 어, 차기 대선을 여러분들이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 정책이 제일 강력한 그 정책이란 말이에요. 정책 이슈란 말이에요. 뭐 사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인물해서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움직였어요. 그러나 정책 관련주는 지금 현재 움직이지 않고 있고 이게 뜨면은 더 클 겁니다. 그리고 정책 관련주의 이점은요. 인물 테마는 인물 테마의 강도가 죽으면 바로 제자리 가지만 정책 관련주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조정을 받아도 큰 폭으로 아주 급등하지 않은 이상은 자기 자리를 잘 사수를 해요. 그러니까 좀 방어적인 이점도 있는 가운데 큰 시세를 기대해 보는 거예요. 요건과 관련된 헤비급 정책 관련주 대장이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그겁니다. 예, 그러니까 최근 시장 어렵잖아요. 최근 시장에 휘둘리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종목을 제가 요 정책 관련주 중에서 선택을 했고요. 아까 우리가 본 대로 재무 실적이 역시 안정적이라는 거, 네, 이 부분인데요. 네, 여러분들께 이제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면, 표를 하나 보리면, 보내, 보여드리면 연간 실적 같은 경우가 계속 영업이익 꾸준히 잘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테마주 그러면은 실적도 형편없는데 주가만 위쪽으로 크게 올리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엄청 크잖아요. 근데 요게 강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전무하다는 얘기예요. 네. 요게 일단 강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 제가 그 현금이 이 기업이 얼마나 있는가 요걸 한번 봤더니 네, 현금성 자산이 한 천억에서 삼억, 삼천억 정도, 네, 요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하자가 없다는 얘기죠. 네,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 그거 우리가 꼭 생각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그 외인기관 매매 같은 경우는 비교적 이제 안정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막 이를테면 이런 정도 상황입니다. 지금 네, 초록색이 기관이죠. 그리고 빨간색이 외인, 파란색이 개인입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의 영향은 좀 덜 받아요. 그래서 외인이 사거나, 사거나 팔거나 기관이 사거나 팔거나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받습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는 우리가 중점 변수로 보지 않으셔도 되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외인 기관 매매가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 최근에 기관이 순매수 강도가 엄청 셉니다. 요거는 나쁘지 않은 거죠. 외인 기관 매매는 너무 신경을 안 쓰시되 지금 현재 동향도 괜찮다 이거예요. 네, 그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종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매집주입니다. 매집주는 살살 모아가면서 결정적인 기회에 대박을 터뜨리는 전략이 유효한 종목이고, 그래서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 의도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음, 제가 뭐 이 종목 딱 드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비중을 얼만큼 모아가고 어느 타임에 들어가라 마라, 그리고 어느 정도 시세가 났을 때 여기서는 비중을 어느 정도 떠는 게 좋겠다, 막 이런 세부적인 전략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시장이 혼잡할 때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가장 베스트 수혜받을 섹터 공략하는 것이 지금 시장에 맞습니다. 실패 시에 타격이 작아야죠. 재무실적 안정주에서 선택을 해야지, 아, 엉뚱한 데서 우리가 쪽박을 당해서는 안 되죠. 네, 그겁니다. 타점과 비중 전략을 정확히 드릴 거고요. 아, 모아서 크게 터뜨리기 좋은 베스트 종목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네, 여러분께서는요, 아, 요 번호로 매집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아, 제가 자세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케어를 하면서 한번 끌고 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